예, 안녕하세요, 성재형입니다. 에, 드디어 이제 마지막 수확을 끝냈습니다. 이 대동콤바인, 저 누가 대동 직원 아닌가, 예, 예, <laughs> 물어보는데요. 예, 대동에서 십 원어치 받아 먹은 건 없고 <laughs> 대동하고 아무 상관없습니다. 예, 제가 동양 콤바인 한 이십이 년, 이십삼 년, 예, 쓰다 보니까, 하, 그냥 콤바인이 원래 그런 줄 알았어요. 예, 가끔 뭐 구보다 뭐 더블유알 구십 조금씩 몰아보고, 예, 동양기 하, 답답했어요. <laughs> 답답했어요. 예, 뭐가 답답했는고 하니, 예, 예치부가 무겁고, 예, 뭐, 하, 하부가요, 하부가 저거 이퀄라이저가 아니니까 바닥 진동이 그대로 다 타고 올라오고, 예, 그리고 예치부 높이가 많이 안 들리니까 뭐 어디 논에 진입할 때마다 스트레스가 칼날로 밀고 들어가는 그 스트레스가 엄청나요. 예. 근데 오늘 올해 이제 대동콤바인 사가지고, 예, 어, 처음에 이제 한 세 자리, 예, 논빼미 세 개 들어가가지고, 예, 조금 고생을 했습니다. 뭐 어차피 뭐 큰 이제 큰 수리는 다 했고, 뭐 벨트나 이런 기본적인 수리는 다 했고, 이제 뭐 기본적으로 뭐 텐션 스프링하고, 예, 벨트 하나 하고, 그리고 음, 그러니까 예치 벨트 하나 하고, 그쪽 뒤에, 예, 집배출 체인, 예, 그 세 개, 예, 세 개 교환했습니다. 그리고 큰 고장 없이, 예, 만 오천 평 작업을, 예, 무사히 끝내고, 예, 이제 대충 연원에서 집만 떨어내고, 음, 창고로, 예, 축사로 넣어가지고 바짝 말려야 됩니다. 바짝 말려가지고 이제, 어, 바짝 말리면 이제 흙이 잘 떨어지거든요. 흙 떨어뜨리고 세차 한번 하고 주유하고 기름칠하고, 예, 올해는 심하입니다. 끝입니다. 끝. 예. 아, 올해, 아, 작년에 이제 제, 작년에 제가 뭐 이 사정이 있어 농사를 하루 한 해 안 짓는데 아버지가 지었는데, 예, 그 콤바인을 팔고 이제 뭐 만 오천 평인데 영업 맡기지 이 생각했었습니다. 근데 왠지 콤바인이 사고 싶고 타고 싶고 뭐 그런, 예, 뭐 이런 감 아닌 감이 왔어요. 근데 올해 비가 익히 와가지고 뭐 수확만 할, 뭐 타작만 하려고 하면 비가 와제끼니까, 예? 아, 진짜, 음, 뭐 막말로 진짜 이거, 어? 올해 내 기계 없었으면 뭐 될 뻔했어요. 뭐 될 뻔했어 진짜. 아, 아직도 여 전부 여 가슴 비놓고, 예, 가슴 비놓고 전부 콤바인 기다리느라고, 예, 타작 못하는 분들이 많거든요. 콤바인이 뭐 비가 한번 오면 뭐 삼 일 사 일씩 막, 막 밀려버려요.
아휴, 뭐 직장 다니면서 이제 퇴근하고 뭐 휴가 내고 주말에 뭐 이제 사부작 사부작 일을 해 나가 나가다 보니까 그래도 타작을 한 열흘 한 것 같아요. <laughs> 열흘까지는 안 되고 한 구 일인가? 예, 그 정도 했는데 그냥 뭐 하루에 어, 뭐 논빼미 하나씩, 뭐 휴일에는 뭐 서너 개씩, 예, 그러니까 천천히 해가지고, 예, 만 오천 평, 예, 깨끗하게 잘 마무리했습니다. 예, 볏짚 이제 또 썰어놨으니까 또 존디어, 예, 존디어 끌고 와가지고 또 논을 또 한번 또 후다닥 로타리를 해버려야 되죠. 예. 볏짚 이게 거름이 상당히 좋습니다. 예, 볏짚 하면 나락도 많이 나고 밥맛도 좋고 희한하죠. 예, 오늘 하여튼간 기분이 굉장히 좋습니다. 날씨도 지금 막 뭐가 쏟아질라는지 구름이 시커멓게 옵니다. 시커멓게. 아유, 빨리 찍기는 거 이제 그만하고, 예, 집으로 가겠습니다. 올해 한 해 이제 콤바인 영상, 예, 많이 시청해 주셔가지고 감사합니다. 근데 콤바인 영상은 계속 올라갈 것 같습니다. 지금 영상 찍어 놓은 거 바-, 바쁘다고 업로드 못한 게 엄청나게 많아요. 예. <laughs> 예. 그저 콤바인 영상하고 또 뭐 요새 또 쌀 도정한다고, 예, 도정하고 뭐 쌀 판매하고, 예, 이래저래 또 많이 바쁩니다. 또 아버지 또 병원에 또 모시고 또 서울도 가야 되고 이래저래, 예. 농촌의 일상이, 예, 일이 끝이 없습니다. 끝이. 예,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